손흥민이 참다참다 직언, 타협 모르는 포스텍 수비법 위험한 이유, 디애널리스트 토트넘 분석 풀버전 해설. 맹비난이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에 대한 영국 더 가디언지의 무자비한 비판이다. 하지만 사실에 어긋난 것은 없다. 더 가디언지는 6일 한국 시각 토트넘은 리버풀에 0에서 4로 뒤졌다. 수비는 대학살 수준이었다. 경기가 끝난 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우리다운 경기를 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의 발언은 망상 수준이라고 했다. 토트넘은 6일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2023에서 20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원정 경기에서 2대4로 졌다. 완패였다. 전반 모하메드 살라, 앤드류 로버트슨에게 실점하며 0에서 2로 뒤졌고 후반에도 연속골을 내주며 0에서 4위 스코어를 기록했다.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다. 토트넘은 후반 27분 히샬리송, 후반 32분 손흥민의 연속골을 넣었지만 너무 늦었다. 똑같은 패턴으로 패하고 있다. 토트넘의 수비가 너무 약하다. 아스널전에서 전반 세트피스 수비 약점으로 완패한 뒤 첼시전도 마찬가지였다. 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구체적 수비 대안을 내놓지 않았다. 손흥민이 세트피스에 대한 수비 보강이 있어야 한다고 올바른 지적을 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세트피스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 경기를 하지 못했다. 우리 스타일을 잊어버렸다고 동문서답했다. 더 가디언지도 나섰다. 이 매체는 엔제 감독 도대체 첫 72분은 뭐였나라는 시니컬한 질문으로 시작한 기사에서 토트넘은 뒤늦게 히샬리송과 손흥민이 골을 넣었지만 예상치 못한 과분한 희망의 빛이었다며 토트넘 수비는 대학살 수준으로 떨어졌고 경기가 끝난 뒤 우리다운 경기를 보았다고 주장한 엔제 감독의 발언은 망상에 불과했다고 했다. 또 이 매체는 토트넘은 아스널에 비해 올 시즌 무려 30실점을 더했다고 했다. 더 가디언지는 올 시즌 새롭게 단장한 토트넘은 아직 성장할 능력을 갖추지 못한 것 같다. 뿌리 깊은 수비의 구조적 결합은 살라와 같은 세계 정상급 선수에게 응징을 받을 수밖에 없다. 토트넘 수비 약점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 철학이 토트넘 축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근본적 의문을 불러일으킨다. 이 상태로는 빅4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다. 2. 죄송합니다. 제 불찰입니다. 충격 4연패, 포스테코글루는 무리뉴 플러스 콘테보다 낫다.
토트넘은 6일 한국 시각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2023에서 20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36라운드 경기에서 2대4로 패배했다. 이번 패배로 토트넘의 4위 진출 희망은 더욱 작아졌다. 충격적인 패배였다. 안필드 원정이라고 해도 리버풀은 최근 토트넘만큼이나 흐름이 좋지 않았던 팀이었다. 그런 리버풀을 상대로도 토트넘은 연속 4실점을 내주면서 참사를 당할 뻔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4실점 후 넣은 히샬리송의 분전 속에 참사만은 막았지만 토트넘은 리그 4연패에 빠졌다. 토트넘이 4연패에 빠진 건 무려 20년 만의 일이다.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점점 팬들의 지지를 잃어가는 중이다. 시즌 초반만 해도 공격적인 축구를 원했던 토트넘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절의 향기를 느끼게 만들어줬다. 그러나 시즌 후반부가 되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 한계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다. 후방을 제어다 했을 때 공격적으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 과할 정도로 공격적인 전술 속에 수비과 미드필더 선수들이 지치면서 최근 연달아 대량 실점 경기가 나오고 있다. 꼭 대량 실점할 때마다 나오는 세트피스 실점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아킬레스건이 되고 있는 중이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많은 희망을 걸고 있던 토트넘 팬들의 기대도 점점 무너져가는 상황이지만 최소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임 감독들과는 달랐다. 지금 토트넘의 부진은 자신의 책임이라고 생각했다. 영국 커트 오프사이드는 경기 후 한 영상을 공개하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리버풀전 패배 후 토트넘 팬들에게 사과했다고 보도했다. 매체가 첨부한 영상에서는 경기 후 토트넘 원정 팬들에게 찾아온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먼 길을 찾아온 원정 팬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그는 다시 라커룸으로 돌아가면서 원정석을 손가락으로 가리킨 뒤에 자신의 머리와 심장을 찍었다. 이를 두고 커트 오프사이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원정을 떠나온 팬들에게 사과하면서 내 책임이라고 전했다고 설명했다. 최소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을 떠나면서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조세 무리뉴 감독이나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는 다른 모습이다. 무리뉴 감독은 토트넘을 떠난 뒤 계속해서 비판적인 어조로 일관하고 있는 중이다. 무리뉴보다 더한 사람이 콘테 감독이다. 특히 콘테 감독의 토트넘 마지막은 팬들에게 최악의 기억 중 하나로 남아있다. 콘테 감독은 토트넘 사령탑으로서 마지막 경기를 치른 뒤 20년 동안 같은 구단주가 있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왜 그런 것인가? 잘못은 언제나 클럽 또는 감독에게만 있는가? 우리는 이것에 대해 많이 생각해야 한다. 정말 화가 났고 모두가 책임을 져야 한다. 구단, 감독, 스태프뿐만 아니라 선수도 마찬가지다. 며 토트넘의 부진이 자신의 문제가 아닌 구단과 선수들의 문제라는 식으로 말해 논란을 야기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을 어떤 길로 이끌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무리뉴 감독이나 콘테 감독과는 팬들에게 다른 기억을 남겨줄 사람처럼 보인다. 3. 맨유가 손흥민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 포스테코글루. 차기 감독 후보 포함. 영국 텔레그래프는 7일 한국 시각 텐 하흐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떠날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새로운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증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며 텐 하흐 감독이 맨유에서 경질됐을 때 대체자로 고려되고 있는 사령탑 후보 9명을 공개했다. 짐 래클리프 맨유 공동구단주는 아직까지 텐 하흐 감독의 경질해버리겠다는 입장을 취하지 않고 있지만 경질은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많다. 이번 시즌 맨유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시대가 열린 후 리그에서 가장 저조한 성적이다. 텐 하흐 감독이 지난 2년 동안 받았던 천문학적인 지원을 감안하면 경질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대다수다. 현재 맨유가 고려하고 있는 최우선 후보는 토마스 투헬 바이에른 뮌헨 감독이다. 텔레그래프는 투헬 감독은 맨유로 향할 수 있다면 매우 관심을 가질 것이다. 새로운 맨유 수뇌부에서 투헬 감독은 전술적으로 유연하며 EPL에 대한 지식이 있고 우승 이력을 가진 인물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투헬 감독의 성격적인 측면은 여전히 모든 구단들에게 투헬 감독이 매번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는 이유다. 이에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잉글랜드 감독을 비롯해 루벤 아모림 스포르팅 리스본 감독, 티아고 모타 볼로냐 감독, 토마스 프랭크 브렌트포드 감독, 로베르트 데 제르비 브라이튼 감독, 미첼 지로나 감독, 그레이엄 포터 전 첼시 감독 등이 추가적인 후보로 거론됐다. 마지막으로 거론된 인물이 놀라웠다. 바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다. 텔레그래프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번 여름 토트넘을 떠나 맨유로 가는 시나리오는 보기 어려울 것이다. 맨유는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둘러싼 전쟁 없이도 새로운 스포츠 디렉터 선임에 충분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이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맨유 부임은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맨유 차기 사령탑 후보로 거론된 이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가진 매력 때문이었다. 텔레그래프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에 오자마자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곧바로 효과를 나타냈다. 최근 몇 주 동안 어려워하고 있지만 그의 플레이 스타일, 의사소통 능력은 많은 구단주들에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들어줄 것이다 고 덧붙였다.
랫클리프를 비롯한 맨유의 새로운 지도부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현재 맨유가 처한 위기 상황을 타파해줄 능력이 있다고 판단하면 움직일 수도 있다는 분석이었다. 실제로 현재 맨유 수뇌부는 인재 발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닥치는 대로 타 구단에서 영입을 진행하고 있다. 이미 맨체스터 시티 최고 축구 운영 책임자부터 맨시티 아카데미 담당자를 데려왔다. 브라이튼과 뉴캐슬에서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댄 애쉬워스도 빼오기 위해 노력 중이다. 이외에도 맨유는 인재 영입을 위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현재 맨유의 새로운 지도부는 구단의 재건을 위해서는 어떤 행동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를 피력 중이다. 맨유 수뇌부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텐 하흐 감독의 후계자로 진정으로 고민 중인 것으로 보인다. 지난 3월 미국 ESPN에서도 랫클리프 구단주는 토트넘에 부임한 지 1년도 되지 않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같은 인물에 대한 공식적인 접근 등 핵심 직책 구성을 위해서 최대한 야심차게 행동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한 적이 있다. 지금의 상황만 본다면 텔레그래프의 분석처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을 떠나 맨유로 가는 모습은 어렵다. 하지만 축구 이적 시장에 0%는 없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밑에서 다시 부활한 손흥민이 또 다시 가슴 아픈 이별을 겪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 4. 축구도 못하는데 싸우기까지 토트넘. 인내심 한계 왔다. 341억만 주면 어디든 보낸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 는 8일 한국 시간 토트넘 홋스퍼는 에메르송 로얄을 매각할 준비가 됐다. 올여름 이적 시장이 열릴 시 에메르송에게 새로운 팀을 자유롭게 찾으라고 요청할 것이다. 토트넘이 책정한 에메르송의 몸값은 2천만 파운드, 약 341억 원, 다, 라고 전했다. 에메르송은 2019년부터 스페인 라리가의 레알 베티스에서 활약했다. 당시 에메르송은 라리가 최고의 풀백 중 한 명으로 거듭났다. 이에 따라 레알 베티스 직전 소속팀이었던 바르셀로나가 바이백 조항을 발동했고 2021년 바르셀로나의 유니폼을 입게 됐다. 그런데 바르셀로나는 에메르송을 영입한 지 한 달이 되기도 전에 그를 토트넘으로 팔았다. 주안 라포르타 바르셀로나 회장은 팀의 심각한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 결정을 내렸다. 결국 에메르송은 2021년부터 토트넘에서 활약했다. 이후 에메르송의 활약은 아쉬운 편이었다. 부정확한 크로스를 남발했으며 수비 집중력도 아쉬웠다. 이따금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경기력에 기복이 있었다. 이번 시즌에는 팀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됐다. 원래 포지션인 라이트백에서는 페드로 포로에게 주전 자리를 내줬다.
하지만 토트넘 수비진의 줄부상이 발생한 사이 에메르송은 센터백과 레프트백 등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했다. 소위 땜빵 역할을 했다. 그런데 에메르송은 지난 6일에 있었던 리버풀전 대패의 원흉이 됐다. 경기 내내 불안한 수비력을 선보이며 토트넘 팬들을 실망시켰다. 게다가 이날 전반전이 끝난 후에는 팀 동료이자 부주장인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다툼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결국 올여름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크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많은 선수를 방출한 뒤 이적 자금을 확보하길 원하고 있다. 자연스레 에메르송 역시 이적 자금 마련을 위한 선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